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자, 축구승무패 14회차. 자, 한번 가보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첫 번째 경기가 이제 강원 대 성남. 강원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상주 상무와의 원정 경기에서 2대 0으로 졌거든요. 스코어는 2대 0이지만 그래도 강원이 강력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래도 좀 상주 상무와 좀 비등한 경기를 했어요. 물론 상주 상무가 라인업은 괜찮은 편이거든요. 글쎄요, 강원FC가 물론 원정에서 지금 한방 저기 2대 0으로 패배를 하고 왔습니다만은 강원FC의 경기력은 지금 홈 개막전부터 시작해서 지금 상승세에 있다. 반면에 성남FC 지난 인천과의 무승부를 아무런 소득 없이 마쳤거든요. 0대 0으로 무승부를 거뒀는데 그 내용이 썩 그렇게 좋지 않았다. 매끄럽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그다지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하여튼간에 지금 강원이 유리한 것만은 사실입니다. 강원. 지금 그리고 이제 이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이제 강원이 이제 정배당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이 정배당이거든요. 정배당이고, 그리고 축구 승무패가 1번 경기입니다. 이게 1번 경기인데 1번 경기죠. 축구 승무패 1번 경기가 정배면서 홈팀이 잘 들어와요. 통계학상. 정배면서 홈팀인 경우가 잘 들어온다. 그래서 강원FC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강원FC 승 예상합니다. 축구 승무패 두 번째 경기 수원삼성 대 인천운하거든요. 지난 수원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울산에게 3대 2로 비록 패배를 했습니다만은 굉장한 집중력 그리고 공격력을 필두로 이제 울산을 잡을 뻔했습니다만 이제 막판 울산의 힘이 좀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원삼성 같은 경우는 3대 2로 졌습니다만 수원삼성이 지금 이제 상승세로 지금 돌아섰거든요. 반면에 인천운하 지난 이제 성남과 이제 0대 0 훨씬 공방 끝에 무승부를 거뒀습니다만 그 내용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너무 안 좋았어요. 공격 루틴도 없고 그냥 뻥축구를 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수비도 글쎄요, 성남이 워낙 공격력이 없어서 그게 수비가 된 거지, 글쎄요, 상위팀권을 만나면 굉장히 힘들 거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수원 삼성 승을 지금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수원 삼성 승을 예상합니다. 이제 세 번째 경기가 상주 상무 대 광주 FC거든요.
상주상무 지난 강원과의 홈 경기에서 2대 0으로 이겼어요. 상주상무가 굉장히 공수에 걸쳐서 굉장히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상주상무 지금 라인업이 괜찮습니다. 라인업이 타 팀에 비해서 절대 떨어지는 라인업이 아니에요. 올 시즌 글쎄요, 상위 스플릿을 위한 도전을 해봐도 될 만한 수준이지 않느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제 광주 FC 지금 이제 2부 리그에서 이제 승격이 돼서 올라온 팀인데 지금 글쎄요, 그 1부 리그의 그 지금 뜨거운 맛을 좀 보고 있거든요. 글쎄요, 상주 상무에게 패배를 하지 않겠느냐. 지금 라인업도 그렇고 지금 팀 전력도 그렇고 지금 상주 상무가 지금 우위고, 지금 상주 상무 같은 경우도 이제 분위기가 이제 올라갈 지금 상승세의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그것도 그렇고 이제 통계학적으로 3번 경기도 보자면은 이제 홈팀이면서 정배가 잘 들어옵니다. 축구승무패 3번 경기죠. 3번 축구승무패 3번 경기도 이제 상주상무가 정배일 것은 확실합니다. 상주상무가 정배인데 정배이면서 홈팀일 경우, 그럴 경우 홈승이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상주상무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주상무 승을 예상합니다. 네, 이제 축구승무패 네 번째 경기입니다. 묀헨글라 대 레버쿠젠이거든요. 묀헨글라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승리를 거뒀고, 레버쿠젠 같은 경우도 이제 브레멘 상대로 4대 0이라는 큰 리드차로 이겼거든요. 묀헨글라도 이제 승리를 거뒀고, 묀헨글라도 지난 경기에서 이제 2프랑크인가요? 하여튼 4대 좀 큰 점수차로 이겼습니다. 하여튼간에 지금 힘과 힘이 지금 맞대결이거든요. 힘과 힘. 이런 경우에 이제 무승부가 많이 나옵니다. 축구에서 힘과 힘이 맞붙을 경우 무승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를 찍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묀헨글라 대 레버쿠젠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지금 상승세군요. 두 팀 모두 상승됩니다. 묀헨글라도 뭐 리그가 중단되기 이전에도 상승세였고, 지금 리그가 재개된 이후로도 그렇고, 레버쿠젠도 좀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무승부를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무승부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가 이제 볼프스부르크 대 도르트문트 축구 승무패 다섯 번째 경기거든요. 볼프스부르크 같은 경우는 이제 아우크스부르크를 원정에서 이겼죠. 볼프스부르크가 이제 아우크스 원정 가서 이제 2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샬케를 4대 0으로 이겼고, 그래서 볼프스부르크가 아우크스부르크를 압도적으로 승리를 하면서 지금 분위기가 괜찮거든요. 볼프스부르크가. 물론 도르트문트도 지금 샬케를 4대 0으로 뭐 압도적인 스코어로 이기면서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 경기는 이제 이렇게 봐야 돼요. 도르트문트가 쓰나미를 낼 것이냐 안 낼 것이냐 그 싸움입니다. 그 문제예요. 그 선택의 싸움이지 뭐 다른 건 없어요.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도르트문트가 쓰나미를 낼 가능성이 다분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이유는 이제 볼프스부르크가 물론 상대 전적에서 굉장히 안 좋아요. 1승 1무 8패인가 그래요. 최근 10경기가. 볼프스부르크 기준 상대 전적이 이제 1승 1무 8패밖에 안 되는데, 볼프스부르크가 물론 이게 데이터 상으로 하면은 도르트문트 승입니다. 데이터와 자료만 가지고 분석하면은 도르트문트 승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이게 그런 수학적인 그런 계산으로 딱딱 들어맞는 게 아니거든요. 이 경기라는 게, 축구 승무패라는 게요. 분석대로 이렇게 자료대로 나왔으면은 축구 승무패가 1등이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모두 다 한 번씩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도르트문트가 쓰나미가 뭔지 모를 쓰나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상대 전적이 1승 1무 8패라는 것은 도르트문트에 몰릴 수밖에 없거든요. 도르트문트의 승리에 몰릴 게 뻔합니다. 몰릴 수밖에 없어요. 몰리면 부러진다. 도르트문트 무승부 예상합니다. 즉 볼프스부르크 무승부란 얘기죠. 쓰나미가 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네, 이제 이번 경기는 프라이부르크 대 브레멘 경기거든요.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 이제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1대1로 무승부를 거뒀고, 이제 브레멘 같은 경우는 레버쿠젠한테 4대 0으로 졌거든요. 지금 이 경기 프라이부르크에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프라이부르크가 강팀인 묀헨글라드바흐하고 이제 1대1로 비겼고, 브레멘이 레버쿠젠과 4대 0으로 졌거든요. 이 경기 프라이부르크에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글쎄요, 이게 전력대로 정배당이 나올 것이냐. 그래서 제 생각은 좀 틀립니다. 이 정배당이 나올 가능성은 조금 힘들다고 봐요. 저는 글쎄요, 무승부가 적당하지 않겠느냐. 지금 프라이부르크가 브레멘한테 이 상대 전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2승 4무 4패인가 그렇거든요. 최근 10경기가. 지금 프라이부르크가 브레멘한테 좀 약한 면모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무승부를 한번 전략상 무승부를 찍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지금 뭐 프라이부르크가 사고 칠 가능성이 굉장히 다분하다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예상합니다. 프라이부르크 무승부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 경기는 축구승무패 7번째 경기입니다. 파더보른 대 호펜하임. 파더보른 같은 경우는 이제 리그 꼴찌로서 이제 강등권에 머물러 있고요. 호펜하임 같은 경우는 지금 리그가 중단되기 이전에도 안 좋았고 어저께가 아니죠. 이제 이번 토요일 날이었나요? 게임을 졌거든요. 패배를 했거든요. 호펜하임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파더보른도 마찬가지예요. 파더보른 같은 경우는 이제 공수의 조화가 지금 모두 무너진 상태고, 지금 호펜하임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나마 이제 호펜하임 같은 경우는 공격은 좀 되고 있어요. 자, 이 경기는 이제 전략적으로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축구승무패 7번 7번째 경기, 7번이죠. 1번 7번째 경기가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역배당은 잘 안 나오는 습성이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역배당은 잘 안 나와요. 역배당이 이제 파더보른이거든요. 역배당은 힘들다. 그렇다고 본다면 무승부도 좀 힘들다고 봐요. 왜냐하면 최근 축구승무패 3회차가 이제 무승부가 나왔기 때문에 7번 경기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략상 파더보른 패를 가져갑니다. 즉 호펜하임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호펜하임 전력이나 지금 뭐로 보나 호펜하임이 지금 유리한 것만은 사실이에요. 호펜하임 지금 공격은 그나마 좀 되고 있다는 그게 좀 호재는 얘기거든요. 파더보른 패를 가져가는 것이 적당하다 싶습니다. 지금 왜냐면은 그리고 축구승무패 5번하고 6번을 지금 역배당을 찍었기 때문에 7번 정도는 하나쯤은 이제 정배당이 하나 들어가야 돼요. 축구승무패가 이제 정배당과 역배당을 적절히 조합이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너무 정배당만 찍어도 안 되고 너무 역배당만 찍어도 안 되고 정배와 역배가 좀 혼합돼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호펜하임 승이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되고 네, 이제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 대 이프랑크입니다. 자, 이프랑크 지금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지금 수비 쪽으로도 굉장히 지금 안 좋거든요. 지난 뮌헨글라드와 맞대결에서 지금 패배를 했습니다. 그 과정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반면에 뮌헨 유니온 베를린과의 지난 원정 경기에서 2대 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근데 이 두 팀의 맞대결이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프랑크 기준 굉장히 안 좋아요. 1승 2무 7패인가 그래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프랑크가 뮌헨한테 굉장히 약합니다. 바이에른 뮌헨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뭐 무난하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무난하게 바이에른 뮌헨 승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더 들여다봐야 뮌헨 승밖에는 나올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그 싸움입니다. 뮌헨 승을 가져가느냐 안 가져가느냐 그 싸움이에요. 그게. 즉 정배를 가져가느냐 역배를 가져가느냐 싸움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프랑크가 이변을 만들어내기에는 좀 힘듭니다. 그리고 지금 뮌헨이 지금 리그 1위를 지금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도르트문트하고 지금 경쟁하고 있거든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1등을 도르트문트한테 내줄 수 있기 때문에 뮌헨으로서는 지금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고, 지난 유니온 베를린과의 원정 경기를 봤을 때 공수의 조화가 좀 완벽히 됐거든요. 그런 면에서 바이에른 뮌헨이 글쎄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바이에른 뮌헨 승 예상합니다. 자, 이번 경기는 이제 FC 안양 대 경남 2부 리그거든요. 토사장이 이제 이 경기를 넣음으로써 당첨을 못되게 하기 위한 지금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K리그 2부 리그가 난이도가 높거든요. 자, 일단은 FC 안양은 이제 지난 경기 패배를 했고, 경남FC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무승부를 거뒀거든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이번 경기에 이제 여기만 주목을 하면 됩니다. 이거에만. 자, 경남 지금 2무를 무승부를 두 번 거뒀어요. 개막 2회로. 경남이 올 시즌 우승 후보로 지금 뽑히고 있습니다. 경남이 지금 2부 리그에서는 호랑이거든요. 일단 멤버 구성도 좋고 1부 리그에 있을 때의 그 선수 구성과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어요. 경남이 그러니까 라인업은 좋다는 얘기입니다. 스쿼드는 괜찮은 편이거든요. 용병도 지금 뭐 1부 리그에 있던 용병 그대로 왔고, 그렇기 때문에 경남이 FC 안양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임입니다. FC 안양 같은 경우는 지금 수비가 지금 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지금 경남FC의 두 용병, 특급 용병들을 막기에는 좀 힘들지 않겠느냐. 그래서 경남FC의 승을 예상합니다. 자, 이번 경기는 이제 전북 현대인데 대구FC 축구 승무패 10번째 경기입니다. 자, 전북현대 지난 부산아이를 원정에서 2대1로 잡으면서 지금 상승세를 좀 타고 있거든요. 리그 2연승.
애시당초 전북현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안 챔스리그에서 시작된 그런 팀의 부진이 K리그에까지 이어지지 않겠느냐 그런 우려 섞인 모습이 보였습니다만은 물론 개막전에는 좀 불안했습니다. 개막전에서는 이제 이동국 선수가 이제 교체되면서 후반 이제 끝나기 일보 직전에 이제 버저비트가 꽂혀가지고 1대0으로 이겼고 그때까지만 해도 안 좋았습니다. 이제 안 좋았습니다만 전북현대가 이제 부산아이를 물론 부산아이가 수비력이 좀 안 좋긴 합니다만은 좀 공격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대구FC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지난 경기 무승부를 거뒀습니다만은 대구FC도요. 포항 대구FC도 이제 공격력이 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전북현대가 정배를 받을 거란 말이죠. 아직 배당이 월요일 기준 지금 정배가 배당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요. 그러나 전북현대가 정배가 받을 건 뻔한데 이 경기 정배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 희박하지 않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경기력이 안 좋은 지금 전북현대가 과연 3연승을 이끌 수 있을 것이냐, 대구 상대로. 대구가 괜찮단 말이죠 지금. 물론 무승부를 거뒀습니다만 지난 경기는 공격력은 괜찮았단 말이죠. 그렇게 봤을 때 전북현대가 사고 칠 가능성은 좀 다분하다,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리고 축구승무패 이 10번 경기, 특히 이 10번 경기가 정배당이 좀 잘 안 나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구승무패 10번이요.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의 이변이 한 번쯤은 일어날 것이다. 그럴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전북현대 무승부를 가져가 보는 것이 글쎄요, 축구승무패 좀 순위권에 들기 위해서 좀 이제 좋은 선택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제 부산아이거든요. 울산현대 대 부산아이. 지금 울산현대 같은 경우는 이제 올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고, 이게 지금 리그 2연승을 다니면서 지금 공수의 조화가 굉장히 좋은 팀으로 지금 평가받고 있거든요. 물론 지난 회차 이제 수원한테 3대2로 이제 가까스로 이기긴 했습니다만은 울산현대가 이제 기본적으로는 탄탄한 조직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울산현대요. 반면에 이제 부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전북하고 이제 홈 경기를 가졌었는데 2대1로 졌습니다. 패배를 했고, 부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수비에서 이제 문제가 좀 많은 편이에요. 물론 공격은 조금 그래도 이제 좀 리그 평준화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수비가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다. 그래서 지금 울산현대를 맞아서 울산현대가 이제 홈이기 때문에 파상 공세를 퍼부을 것이 지금 예상되는데, 부산아이 수비 가지고 과연 버틸 수가 있겠느냐, 힘들다고 봅니다. 울산현대, 글쎄요, 어느 팀한테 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리그 3연승 하는 데는 힘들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래서 울산현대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울산현대 승을 예상합니다. 그렇게 네, 이제 이번 경기는 샬케 대 아우크스부르크거든요. 지금 샬케도 그렇고 지금 아우크스부르크도 그렇고 지금 굉장히 안 좋은 편입니다. 샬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도르트문트한테 지금 호되게 당했고, 아우크스부르크 같은 경우도 지금 경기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두 팀 모두 지금 경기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지만은 일단 리그가 중단된 이전에도 안 좋았고 리그가 지금 다시 시작된 이후로도 지금 굉장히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축구승무패 12번째 경기거든요. 12번이죠. 축구승무패 12번이 최근 들어서 무승부가 3번 나왔거든요. 무승부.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가 한 번 더 나온다는 것은 조금 힘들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금 상대 전적은 샬케가 4승 5무 1패로서 좀 압도적이긴 하거든요. 물론 무승부가 좀 많습니다만은 1패밖에는 없어요. 아우크스부르크한테 최근 10경기 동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안 좋은 쪽은 지금 아우크스부르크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도 샬케 홈이고 통계학적으로 본다면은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고 본다라면은 샬케 쪽으로 경기가 흐르지 않겠느냐. 그래서 샬케 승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경기는 이제 축구승무패 13번째 경기입니다. 마인츠 대 라이프치히거든요. 마인츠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쾰른과의 원정에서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글쎄요, 스코어는 2대2였지만은 마인츠가 굉장히 고전한 경기였거든요. 물론 간신히 뭐 일단 무승부는 걷어내긴 했습니다만은 수비가 조금 불안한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면서 상대에게 찬스를 굉장히 많이 줬거든요. 쾰른한테.
반면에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1대1로 비겼어요. 지난 경기에. 프랑크푸르트와 경기를 했었나요? 아무튼 그 경기랑 했었죠. 하여튼 라이프치히가 1대1로 비겼는데 라이프치히가 파상공세를 퍼붓어요. 파상공세. 물론 스코어가 1대1이긴 했습니다만은 굉장한 뭐 역습이면 역습, 전진 압박이면 전진 압박, 공격이 안 되는 공격력이 없었습니다. 공격이 안 되는 공격이 없었어요. 측면. 그러나 이제 골 운이 없다 보니까는 이제 골을 한 골밖에 못 넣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 경기에서 분풀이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물론 원정이긴 합니다만은 마인츠가 지금 라이프치히를 상대할 그런 경기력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라이프치히 지금 분풀이할 대상 찾고 있거든요. 지금 라이프치히 승을 무난하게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이프치히 승 예상합니다. 자, 축구승무패 이제 14번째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힘차게 달려봤습니다. 퀼른 대 가만있어 봐. 퀼른 대 누구? 제가 이렇게 깜빡깜빡합니다. 잠깐만. 퀼른 대 퀼른하고 뒤셀도르프. 아, 요새 이렇게 깜빡깜빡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아, 팀 이름이 막 생각이 안 나고 막 그런 게 많아요 지금. 아, 아무튼 간에 뭐야, 퀼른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마인츠와 경기에서 지금 2대2로 무승부를 거뒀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2대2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만 이제 퀼른이 좀 압도적인 모습은 보였어요. 공격력이 지금 괜찮았고, 물론 퀼른이 지금 뭐 경기 중단된 이전에도 굉장히 뭐 상승세를 타다가 경기가 중단됐습니다만은 리그가 이제 다시 시작되고 이제 그 마인츠와 경기를 했었는데 경기력은 썩 좋았던 얘기거든요. 경기력은 물론 2대2로 뭐 무승부를 거뒀습니다만은 반면에 이제 뒤셀도르프가 문제입니다. 뒤셀도르프 지난 파더보른과 이제 홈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뒀거든요.
글쎄요, 지금 강등권인데 물론 뭐 파더보른도 강등권이었지만 뒤셀도르프도 지금 강등권이거든요. 글쎄요, 지금 리그 꼴찌인 파더보른한테 글쎄요, 그런 경기력으로, 그것도 홈에서 말이죠. 그런 경기력으로 글쎄요, 과연 퀼른을 상대를 할 수 있을런지나 좀 의문스럽습니다. 퀼른 승을 지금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축구 승무패가 지난 회차 13회차죠. 지난 회차는 쓰나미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쓰나미가 많이 나온 회차 다음 날에는 그래도 좀 무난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번 회차는 전체적으로 평가했을 때 무난하다. 좀 무난함 속에서 약간의 이변 찍은 게 몇 개 있죠. 무난함 속에서 이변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축구승부 13회차, 저번 회차보다는 그렇게 쓰나미가 많이 일어나진 않을 거예요. 저번 회차는 쓰나미가 많이 나올 거라고 미리 예상을 했었죠. 예상을 했었습니다만 이번 회차는 지난 회차보다는 정배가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여러 가지로 뭐 살펴봐도 지금 정배가 많이 나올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 아무튼 간에 축구승무패 14회차 이렇게 뭐 살펴봤습니다. 축구승무패 분석하는 게 이게 14경기가 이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뭐 한두 경기도 아니고 14경기 굉장히 힘드나요. 이거 하루에 그냥 분석하려니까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아우 피곤하네요. 몇 시간 동안 그냥 아주 그냥 몇 시간이 뭡니까? 이게 지금 뭐 거의 뭐 1박 2일인 지금 뭐 아무튼 간에 뭐 좋은 성과가 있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축구 승부패라는 게 뭐 글쎄요, 뭐 쉽지만은 않습니다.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뭐 이렇게 축구 승부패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차라리 로또가 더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습니다만은 로또도 제가 이제 해보니까는 로또도 만만치 않아요. 뭐 둘 다 뭐 거기서 거깁니다. 솔직한 얘기로 14경기를 맞춘다라는 게 이게 신이 점진을 해주지 않는 이상은 저는 힘들다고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디까지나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러나 당첨이 되기 위해서 노력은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분석을 해보고 뭐 통계학적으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고요. 촉도 좀 가미를 해보고 뭐 경기력 플러스 뭐 선수단 정보 뭐 이런 거 합쳐가지고 그래도 1등 또는 1등 내지는 또 뭐 순위권에 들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을 하다 보면은 뭐 이번 회차가 안 되더라도 꾸준하게 노력을 해보면은 뭐 언젠가는 순위권 내지는 1등에 한번 그래도 되지 않겠느냐, 언젠가는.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쉽지만은 않은 여정이겠지만은 저 토토라디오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주고요. 주말 축구승무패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